한반도의 혹독한 겨울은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에게도 잘 알려진 생존 시험장이자 장비 검증의 무대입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자주포 체계가 세계적으로 각광을 받게 된 결정적 계기는 바로 이러한 혹한기에서 비롯된 숨겨진 이야기와 맞닿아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케이 나인 자주포와 그 곁을 지키는 케이 텐 탄약 운반 장갑차가 자리합니다. 지금은 북유럽 전장에서 가장 신뢰받는 무기체계로 자리 잡았지만 초기 개발 과정에서 두 차량은 결코 순탄치 않은 길을 걸어오지 못했습니다. 특히 케이 텐은 엔진 내부의 결빙 현상으로 인해 가동이 멈추는 심각한 문제에 직면했고, 개발진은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면 전력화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위기에 몰렸습니다. 바로 이때 비공식적으로 꾸려진 오로라 프로젝트가 시작됩니다. 기록에 따르면 이 팀은 영하 사십 도의 극한 환경을 그대로 재현할 수 있는 특수 냉동 창고를 설치하고 실제 운용 환경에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변수를 체계적으로 시험했습니다. 윤활유 점도 변화, 피스톤 구동부 결빙, 엔진 시동 실패 등 혹한기가 던지는 모든 난제를 하나하나 분석하고 보완해 나갔습니다. 수백 번의 반복 실험 끝에 도출된 개선안은 현재 케이 텐의 내구성에 그대로 반영되었고, 이는 케이 나인 케이 텐 체계 전체의 신뢰성을 비약적으로 끌어올리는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이 과정은 외부에 거의 알려지지 않았지만 사실상 오늘날 한국 자주포가 유럽 전장에서 압도적 존재감을 보이는 원동력 중 하나였습니다. 이 숨은 노력이 결실을 맺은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노르웨이입니다. 노르웨이는 북극권 특유의 혹한과 설원 지형 때문에 그동안 차륜형 자주포 운용에서 치명적인 한계를 드러냈습니다. 스웨덴과 공동 개발한 아처 자주포는 이동성 자체는 뛰어났지만 눈 덮인 전장에서 바퀴 손상이 빈번했고 교체 과정에서 병력이 노출되는 위험까지 떠안아야 했습니다. 결국 노르웨이는 전혀 다른 선택지를 찾아야 했고 그 대안이 바로 궤도형 케이 나인이었습니다. 궤도형 플랫폼은 설원에서의 안정성과 생존성을 보장하며 극한 환경에 대한 내구성은 이미 오로라 프로젝트를 통해 충분히 검증된 상태였습니다. 결과적으로 노르웨이는 케이 나인을 최종 선택했고 이는 단순한 무기 도입을 넘어 유럽 방산업계 전체를 뒤흔드는 사건으로 평가되었습니다. 더욱 주목할 점은 납품 속도였습니다. 보통 자주포를 도입해 실제 전력화하기까지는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 가까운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케이 나인은 불과 이 개월 만에 전력 배치를 마쳤습니다. 이는 단순히 장비 성능만의 문제가 아니라 한국 방산업체가 구축해둔 대규모 생산 라인과 빠른 납품 능력이 결합된 결과였습니다.
유럽 각국이 러시아의 위협을 실시간으로 체감하고 있는 현 상황에서 신속한 배치는 곧 국가 안보와 직결되는 문제이기에 케이 나인이 보여준 속도는 단순한 기록 그 이상이었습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케이 텐 또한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케이 나인과 나란히 설원을 누비며 탄약을 보급하는 모습이 언론에 대대적으로 보도되자 폴란드, 핀란드, 발트 삼국까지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이웃 국가들에게 가장 절실한 것은 언제든 즉시 투입 가능한 전력이며 한국산 자주포 체계는 그 요구를 완벽히 충족시켰습니다. 결과적으로 케이 나인과 케이 텐은 북유럽 국가들에게 사실상 최고의 선택지로 자리매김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화려한 성과 뒤에는 다소 불편한 뉴스도 존재했습니다. 노르웨이 정부가 국방 예산 축소를 이유로 케이 텐 탄약 운반 장갑차의 운용을 일시 중단한다고 발표한 것입니다. 이 결정은 현지 군 내부에서 사기 저하를 불러왔고 유럽 각국 역시 예상치 못한 소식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문제는 이 중단이 단기간에 끝날지 아니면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어질지 불확실하다는 점입니다. 노르웨이 국방부는 예비 부품 확보와 정비 예산을 따로 마련해 대응하겠다고 밝혔지만 일정 기간 공백은 불가피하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러니하게도 케이 나인 자주포 추가 도입 논의는 오히려 활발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 방산업계가 이미 대규모 생산 라인을 확보해 두었기 때문에 주문만 들어오면 불과 일 년 안에도 공급이 가능하다는 신뢰 덕분입니다. 특히 폴란드는 이 흐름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유럽에서 가장 많은 수량의 케이 나인을 운용하는 국가인 폴란드는 실제 훈련 경험을 바탕으로 주변 국가의 협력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단순한 장비 공유가 아니라 정비 체계와 운용 노하우까지 함께 나누며 공동방위 체계를 구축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폴란드가 단순히 소비국이 아니라 유럽 내에서 한국 무기 체계의 가치를 확산시키는 가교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폴란드, 노르웨이, 핀란드, 발트 삼국 간의 협력은 결국 유럽 방위망의 새로운 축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으며 그 중심에 한국산 케이 나인 체계가 있다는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노르웨이의 상황을 조금 더 들여다보면 이들의 선택이 왜 필연적이었는지가 명확해집니다. 노르웨이는 러시아와 직접 국경을 맞대고 있지는 않지만 북극해 전략 요충지를 방어하기 위해 꾸준히 군사력을 투입해왔습니다. 최근에는 러시아가 발트 삼 국 인근과 핀란드 접경 지역에 대규모 병력을 재배치하는 움직임이 포착되면서 노르웨이는 더 이상 안일한 대응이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위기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혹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운용할 수 있는 케이 나인 위 도입은 사실상 불가피한 선택이었습니다.
일부에서는 스웨덴의 아처를 개량해 궤도형으로 만들면 되지 않겠느냐는 의견도 나왔지만 이미 혹한기와 험지 환경에서 검증을 마친 케이 나인이 존재하는 상황에서 막대한 비용과 시간을 투자해 불확실한 개량을 시도할 이유는 부족했습니다. 결국 노르웨이는 케이 나인을 최종 채택했고 이 결정은 유럽 전역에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스웨덴 방산업계는 물론이고 독일과 프랑스 역시 적잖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특히 스웨덴은 자국이 자랑하던 아처 자주포의 한계가 수면 위로 드러나면서 군 내부와 외부 모두에서 아쉬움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스웨덴 내에서는 차라리 케이 나인을 도입하는 것이 낫지 않겠느냐는 주장이 힘을 얻고 있으며 실제로 군 내부 보고서에서도 케이 나인의 안정성과 신뢰성이 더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는 소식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장비 비교를 넘어 유럽 각국의 무기 선택이 이제는 이념적 자존심이 아니라 냉정한 현실적 판단으로 바뀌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핀란드 역시 케이 나인 체계를 본격적으로 운용하면서 혹한기 지형에서의 성능을 직접 체험했습니다. 눈 덮인 산악지대에서도 뛰어난 기동성을 보였고 케이 텐을 통한 탄약 재보급 체계 역시 빠르고 안정적으로 작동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핀란드군의 만족도를 끌어올렸을 뿐 아니라 한국 기술진과의 협력을 더욱 긴밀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실제로 축적된 연구자료와 실전 데이터는 곧바로 노르웨이와 발트 삼 국에 공유되며 일종의 선순환적 방산 협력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는 단순히 장비 도입을 넘어 한국이 북유럽 방위 생태계 속에서 점점 더 핵심 파트너로 자리 잡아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스웨덴의 상황은 또 다른 교훈을 던져줍니다. 자국이 자랑하던 아처 차륜형 자주포는 본래 설계 의도와 달리 혹한기 성능에서 심각한 약점을 드러냈습니다. 눈밭에서 바퀴가 쉽게 파손되고 교체 과정에서 병력이 노출되는 위험은 전장에서 치명적인 문제로 작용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이 더 이상 감출 수 없는 수준으로 드러나자 스웨덴 내부에서도 케이 나인의 도입 가능성이 본격적으로 거론되기 시작했습니다. 군부 일부는 이미 케이 나인의 안정성과 신뢰성을 더 높게 평가하고 있으며 국민 여론 역시 국방력 강화를 위한 실질적 대안으로 케이 나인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결국 무기 선택은 자존심이나 과거의 전통이 아니라 눈앞의 위협에 대응할 수 있는 현실적인 해법으로 귀결되고 있는 것입니다. 유럽 전역을 휩쓸고 있는 불안은 단 하나의 질문으로 압축됩니다. 바로 러시아가 다음으로 노릴 곳은 어디인가? 라는 물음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설령 휴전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푸틴 정권의 팽창주의가 사라질 것이라 보는 전문가는 거의 없습니다. 실제로 발트 삼 국과 핀란드, 노르웨이 접경 지역에 수만 명의 러시아 병력이 재배치되고 이동식 야전지휘소가 위성사진에 포착되면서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가정이 아니라 눈앞의 현실이었고 따라서 즉각적으로 전력 보강이 가능한 무기를 확보하는 것이 유럽 국가들의 절실한 과제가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는 독보적인 매력을 발휘했습니다. 영국, 프랑스, 독일이 추진하는 차세대 무기 개발 사업은 시간이 오래 걸리고 완성 시점조차 불투명합니다. 반면 한국의 케이 나인은 이미 실전에서 검증된 전력일 뿐만 아니라 단기간 납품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럽 각국이 당장 사용할 수 있는 전력을 원한다는 점에서 케이 나인은 단순한 대안이 아니라 사실상 최우선 선택지가 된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케이 텐을 통한 안정적인 보급 능력은 장기 작전을 가능하게 만들며 단순한 무기 도입이 아니라 전투체계 전체의 신뢰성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산 자주포 체계가 유럽 각국의 신뢰를 얻는 배경에는 단순한 성능 이상의 요소가 숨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속도와 실전성입니다. 폴란드는 케이 나인을 대규모로 도입한 뒤 단기간에 실전 배치까지 완료하면서 이 무기가 곧바로 전력이 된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먼저 체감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도입이 아니라 즉시 투입 가능한 실질적 전력이라는 점에서 유럽 국가들의 불안을 잠재우는 확실한 해답이 되었습니다. 폴란드는 이러한 경험을 주변국과 공유하며 노르웨이, 핀란드, 발트 삼국과의 공동 운용 노하우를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곧 유럽 방위망 전반에서 한국 무기체계가 차지하는 위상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물론 노르웨이가 케이 텐 탄약 운반 장갑차의 운용을 잠정 중단한 소식은 작은 충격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예산 문제로 인한 일시적 상황이라는 해석이 지배적이었습니다. 한국 무기체계에 대한 신뢰 자체는 전혀 흔들리지 않았으며 오히려 예산만 확보된다면 추가 도입이 가능하다는 신호로 받아들여졌습니다. 노르웨이 입장에서도 케이 나인과 케이 텐의 효용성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운용이 지연된 것일 뿐 결국 재개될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따라서 한국산 자주포 체계의 위상은 오히려 더욱 공고해졌습니다. 여기에 더해 기존 강국들이 보유한 자주포와의 비교는 케이 나인의 장점을 더욱 두드러지게 만듭니다. 독일의 판처하우비츠 이천, 프랑스의 카이사르 자주포 모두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지만 공급 속도와 가격 대비 성능 면에서는 케이 나인을 따라가기 어렵습니다. 특히 북유럽 국가들처럼 혹한 환경이 일상적인 곳에서는 궤도형 자주포의 내구성이 무엇보다 중요한데 아무리 첨단 시스템을 갖췄다 하더라도 바퀴가 눈밭에서 파손된다면 무용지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 케이 나인은 궤도 기반 플랫폼과 함께 케이 텐의 지속적인 탄약 보급 능력 덕분에 장시간 작전에서도 안정적으로 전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오로라 프로젝트를 통해 확보된 혹한기 운용 능력은 유럽 군사 관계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영하 사십 도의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시동이 걸리고 엔진이 작동하는 장면은 유럽제 무기를 중 일부가 시동조차 걸리지 못했던 사례와 극명한 대조를 이루었습니다. 이 차이는 단순한 기술적 우위가 아니라 전장에서 생존을 좌우하는 결정적 요소였습니다. 결국 한국의 케이 나인과 케이 텐 체계는 언제든 사용할 수 있는 전력이라는 확실한 장점을 무기로 유럽 방산시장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차지하게 된 것입니다. 폴란드는 이러한 흐름을 누구보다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미 자국이 보유한 케이 나인 데이터를 토대로 북유럽 국가들과 정비 체계와 훈련 방식을 공유하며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하고 있으며, 나아가 전차와 장갑차 등 다른 무기 분야에서도 한국과의 합작 가능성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를 두고 이십일 세기형 한유럽 군사협력 시대가 열리고 있다는 평가까지 내놓고 있습니다. 단순한 무기 판매와 구매 관계가 아니라 실질적인 운용 경험과 기술 교류를 바탕으로 한 전략적 파트너십이 형성되고 있는 것입니다. 스웨덴 내부 상황 역시 눈여겨볼 만합니다. 자존심 강한 방산 강국임에도 불구하고 아처 자주포의 혹한기 한계가 더 이상 가릴 수 없는 수준으로 드러나면서 내부 보고서에서조차 한계가 반복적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여론 또한 국방력 강화를 원하고 있으며 그 대안으로 케이 나인 도입이 거론되고 있는 것입니다. 러시아가 발트 삼 국과 북유럽 접경지대에서 군사적 긴장을 고조시키는 가운데 스웨덴은 더 이상 선택을 미룰 수 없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가까운 시일 내에 스웨덴이 케이 나인 도입을 공식화하더라도 누구도 놀라지 않을 것입니다. 이미 무기 선택이 단순히 기술 경쟁이 아닌 안보 생존의 문제로 전환되었기 때문입니다. 유럽 각국의 시선이 한국으로 향하는 또 다른 이유는 신뢰입니다. 과거에는 한국산 무기를 수출한다고 하면 의아하게 보는 시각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실제로 케이 나인을 도입해 운용해 본 국가들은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으며 그 경험이 다른 나라들로 전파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성능 검증을 넘어 한국산 무기의 신뢰성이 국제적으로 확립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무엇보다도 한국 방산업체들의 빠른 대응력과 납품 속도는 유럽 국가들의 불안을 해소하는 핵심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결국 러시아의 위협이 단기간에 사라질 가능성이 없는 상황에서 유럽 각국은 언제든 신속하게 전력을 보강할 수 있는 파트너를 필요로 합니다. 그 해답은 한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로 귀결되고 있습니다. 빠를수록 산다는 명제가 군사 분야에서도 그대로 적용되는 오늘날, 한국 방산업체들이 보여주는 압도적인 신속성과 높은 신뢰성은 경쟁자들이 쉽게 넘볼 수 없는 무기가 되고 있습니다.
유럽 전역이 긴장 속에 재편되는 가운데 한국의 이름은 이제 방산 강국으로서 굳건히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유럽에서의 성공 사례는 곧바로 대서양을 넘어 북미 대륙으로 확산되었습니다. 특히 캐나다가 대표적입니다. 캐나다는 오랫동안 미국의 안보를 의존해왔지만 최근 들어 자체 현대화 사업을 본격화하면서 공군과 해군 전력은 강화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지상 전력, 특히 포병 분야는 여전히 취약한 상태로 남아있었습니다. 견인포 위주의 제한된 화력은 현대전에서 생존성이 크게 떨어졌고 결국 캐나다군은 대체 전력을 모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가장 주목한 무기가 바로 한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였습니다. 북유럽과 폴란드에서 이미 입증된 성능과 신속한 납품 능력은 캐나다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로 다가왔습니다. 실제로 캐나다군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직후 일부 엠 칠칠칠 견인포를 우크라이나에 지원하며 작전 공백을 메우기 위해 대체 전력 확보를 검토했습니다. 당시 한국과의 협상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최근 들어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미국의 압박으로 동맹국들이 무기 조달을 다변화해야 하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한국 정부와 방산업계가 직접 캐나다를 방문해 케이 나인을 비롯한 다양한 무기 공급 가능성을 논의하면서 양국 간 실질적인 협력 분위기가 조성되었습니다. 캐나다가 미국 의존도를 줄이고 새로운 공급처를 찾으려는 의지와 한국이 북미 시장에 진출하려는 전략이 절묘하게 맞아떨어진 것입니다. 케이 나인은 캐나다가 현재 운용하는 엠 칠칠칠 견인포를 압도하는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엠 칠칠칠은 경량화 덕분에 공중수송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가격이 비싸고 방열 속도, 방어력, 기동력 모두 자주포에 비해 크게 떨어집니다. 미국조차도 견인포를 순차적으로 퇴역시키고 있는 현실을 고려하면 캐나다가 케이 나인으로 교체할 경우 단기간에 화력과 생존성이 획기적으로 강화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케이 나인은 이미 핀란드, 노르웨이, 에스토니아 등 혹한 지역에서 성능이 검증된 만큼 혹독한 겨울을 겪는 캐나다에게도 최적의 전천후 무기라 할 수 있습니다. 한국과 캐나다의 협력 확대는 단순히 무기 거래에 그치지 않습니다. 캐나다는 미국 무기에 과도하게 의존해온 과거를 탈피하고자 하며 한국은 과거 미국의 압력과 제약을 극복하며 방산 자립을 이룬 경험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는 캐나다 입장에서 매우 매력적인 선례입니다. 실제로 한국은 미국의 판매 거부, 과도한 가격 책정, 기술 이전 거부 등 수많은 난관을 겪었지만 이를 극복해 케이 나인 자주포와 케이 투 전차, 삼천 톤급 잠수함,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까지 독자 개발할 수 있는 강국으로 도약했습니다. 캐나다는 이 경험을 참고해 미국 의존도를 줄이고 군 현대화를 추진하려 하고 있으며 한국은 그 과정에서 전략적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 중동에서도 한국산 무기는 점점 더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사우디아라비아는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에 깊은 관심을 보이며 단순 구매를 넘어 공동 개발 가능성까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과의 외교적 갈등, 유럽의 인권 문제 제재, 러시아와 중국 무기의 불확실성 속에서 한국이 유일하게 현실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대안으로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나토 규격을 기반으로 개발되어 미국산 에이아이엠 일이공, 유럽산 미티어, 독일산 아이알아이에스티, 국산 공대공 미사일까지 폭넓게 통합할 수 있는 개방형 플랫폼을 제공하며 사우디 공군 체계와의 호환성에서도 압도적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천이십팔 년 이후 블록 삼 버전에서는 오 세대급 기체로 진화할 예정이어서 장기적 관점에서도 사우디가 선택할 수밖에 없는 매력적인 카드가 되고 있습니다. 반면 중국의 에프씨 삼십일, 젠 삼십오 전투기는 여전히 양산조차 이루지 못한 상태로 내구성과 엔진 문제에서 구조적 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수호이 칠십오 또한 아직 실체적 성과가 부족해 신뢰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미 실전 배치 일정을 구체화했으며 사우디와의 협력이 현실화될 경우 한국은 중동 시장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무기 거래를 넘어 한국이 방산 외교의 새로운 주역으로 부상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일련의 흐름은 한국의 위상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무기를 수출한다는 사실 자체가 낯설게 느껴지던 나라가 이제는 유럽과 북미, 중동에서 즉시 전력의 대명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빠른 납품 속도, 실전에서 검증된 신뢰성, 그리고 독자적 기술력까지 갖춘 한국산 무기는 단순한 대체제가 아니라 전략적 필수 자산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러시아의 위협이 계속되는 한, 그리고 세계 각국이 안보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신속한 전력 보강을 추구하는 한, 그 해답은 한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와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에서 찾아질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세계가 한국을 주목하는 결정적 이유입니다.